아들내미 맞는 거죠?
예, 예, 예.
노는 건 아니죠?
아주 공부하고 있어요. 경찰 공무원 시험 치려고.
공부? 그 집에서 공부해요 그냥?
예, 예,
그러니까 지금 나이가 지금 어린데 내가 볼 때는 자꾸 집에서 노는 것 같아서 벌써 지금 당연히 어딘가에 다니고 아니면 뭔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논다고 나와 자꾸.
예.
응?
자꾸 논다고 나와, 예.
그러니까 집에 있다 소리예요.
아,
응?
고집 세가지고 또 그 한 길만 갈라카이.
경찰 시험? 경찰 시험을 볼라 한다고요?
빙기다니. 예?
경찰 시험?
예, 예, 예.
여기 벌써 지났는데 여기 몇 번 안 봤어요?
몇 번 봤죠? 계속 지금 보고 있는데 뗄떡뗄떡 하면서도 끝에 돼가지고 안 되고 하니까 기도 잡고 이제 그가 문제는
아휴. 언제까지 이거 할 거래요? 이 시험을 계속 언제까지 봐볼 거래요?
5분에 마지막으로 볼락 하는데 모르지. 원래 뭐 마지막으로 걸으려고 하는데 지가.
여기는 그 수가 지났어요. 지났고, 응? 좀 다른 걸 하면 안 될까? 근데 이 사람 자체가 고집도 세지만 다른 걸 할 줄 몰라.
다른 거는 어떤 거? 예.
응?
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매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걸 시켜도 할 줄 몰라.
머리를 안 돌리.
고지식하기도 더럽게 고지식하고 고집 세고.
응.
응? 이 사람이 <clears throat> 그때까지 하라는 건 아닌데요.
예. 예.
40에서 42에는 나랏밥 먹는 게 나와 있기는 해요.
그때까지 <laughs> 장가도 안 가고 <laughs> 있어야 돼.
그러니까 40에서 42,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그 직업하고 아다리가 안 맞는 거야 지금. 응?
아, 직업하고 예.
응? 예. 응? 그리고 나는 이분, 응? 경찰 안 했으면 좋겠고.
아, 그럼 뭘 하면 좋겠어요.
응? 응, 안 했으면 일단 경찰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자꾸 나는 예를 들어 경찰을 하게 되면은 몸에 상처가 생긴다 소리가 자꾸 나와요. 응? 그러니까 안 해야 돼.
음,
그러니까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. 이해 가시지?
음, 음, 음.
응?
하, 지가 지금 계속 저를 붙들고 있어가지고 어째 어째 말을 못하겠고 그리고 막 직장을 구하면 또 뭘 하겠어요 그래.
아니 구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 오래 못 다닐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또.
어디 다니도 못해.
응.
그거는 맞아요.
그러니까 못 다닐 거.
고집 있어.
그러니까 이게 문제네. 내 마음에 다 맞아야 돼. 응. 그러니까 쉽게 이렇게 얘기하면 그런데,
괜찮아 이야기해줘도 예.
내가 지금 그럴 처지가 아닌데, 어디를 이동을 하면 따지는 게 많아. 자존심 상하면 안 되고, 뭐, 응?
맞아요, 맞아요. 그거는 맞아요.
이래서 뭐 핑계가 많고, 이해가시지?
맞아요.
응? 그래서 어디 가서 있지를 못해.
그건 항상 그렇다 가요. 응.
그러니까 그 또 하는 행동이 사람은 되게 착해, 내가 볼 때는요.
맞아요.
근데
이 신성은 괜찮아요.
하는 행동 자체가 어디 가서 이쁨 받을 짓을 잘 못해. 쉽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는 그렇지만 사회생활에 있어서요, 나 이제 사람 간에 있어서 좀 둔해.
음, 예, 알고 있어요.
이해 가셔? 그래서 어디 가서 이쁨 받을 짓을 못 한다는 얘기예요.
제가 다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그런 거.
그쵸?
지 나름대로는 똑똑한데 또.
응?
<laughs>
이분 자체 차라리 예를 들자면 병원 원무과나 예를 들자면 어느 스타일을 얘기하는지 알죠?
음, 예, 예.
응? 이런 식에 있어야 되고 일단 내가 재미가 느껴져야 돼, 이 사람 자체가. 응?
음,
그냥 돈만 보고 하려고 못해. 그러니까 내가 뭐 누구를 가르치는 식이든 내가 우두머리가 되는 식이든 남을 다루는 느낌 정도로 가야지.
어,
어? 그냥 어디에 처박혀갖고 내가 남의 시중이나 들고 살려면 못 사니까. 여자 복도 없고 죄송하지만.
괜찮아요. 뭐, 지복인데, 뭐, 그런 거는 지복인데, 내가 이래 어느 정도 이래야 아들이지만은, 보면은 고집이 세니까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아유, 고집이 아들만 세. 엄마 아빠 닮았으니까 세죠, 내가 볼 때. 응? 그 엄마하고 아빠하고 바뀌었잖아. 아빠가 남자 같아. 내가 볼 때는 엄마가, 응?
아, 맞아요.
응? 엄마가 남자 같고 아빠는 여자 같고, 응?
맞아요.
근데 아빠 그대로 닮았구만 뭐 내가 볼 때는.
그러면 시원한 얘기는 없습니까? 그러면 얘한테는
아이고, 해외 간다 소리 하면 그거나 보내지 마세요. 응?
해외 가면 보내지 말라고, 예?
네, 내가 볼 때는 40 넘어서 해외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실 것 같아, 아들내미가.
아, 아.
응? 근데
지가 뭐 도피겠지만 말하자면.
여기 저기 뭐냐 해외 가면은 그지 돼서 오니까 저기 해외 간다 소리 내가 볼 땐 분명히 할 것 같으니까 해외는 못 가게 하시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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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응?
아이고, 보살님, 이렇게 얼굴도 안 보고 이렇게 제가 물어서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, 그렇지 않아요. 근데 이게 촬영이니까 제가 뭐 길게 막 저거 못 해드려서 그렇지. 응? 근데
아유, 그리고 답답한 거는 좀 풀어주시니까 고마운데, 막 시험 되고 어디로 간다 하면 참 좋겠는데, 지 사주가 뭐 이런 거면 또 어쩌겠어요. 그래, 그죠? 뭘 좀 시원하게 뭐 할 수 있는 그 특정한 그 직업은 뭐 없습니까?
어디 가도 오래 있지를 못하는데 뭐.
음. 아유, 기가 찬다, 참, 그하면. 야, 좋겠나, 그러면. 어쩌면 좋겠어요. <laughs>
그냥 엄마 아빠가 끼고 살든 엄마 아빠가 뭔가 밀어주는 수요로 가야지.
응,
자기 혼자 자수성가 하기에는 너무 이제는 나이도 있고요.
예.
혼자 헤쳐나갈 수 있는 성격이 못 돼. 그러니까 의지를 하고 살지 혼자 고집만 세지 자기 스스로 뭔가 해결할 능력이 안 된다고요.
음, 어쩌지, 그러면.
그러니까 나이가 이만치 먹었는데도 어린애 다루듯이 그냥 오냐 오냐 하고 가여워서 이렇게 해주고 저렇게 해주고 이러면서 너무 감싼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요. 응?
또 사실은 또 이제 나는 이제 하는 길을 이제 지 의견을 내가 존중하는 수밖에 없지. 이래라 저래라 하니. 그러면 네가 해봐라. 부딪히보고 네가 앞으로 나가라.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이래 돼붙는 거야.
아니 그런 수준이 아니고 내가 볼 때는 뭐 너무 무슨 그 오냐 오냐 하고 아들을 무슨 저기 뭐야 옛날 저기 보면 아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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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그런 사람처럼 뭐 이렇게 다 그렇게 해줬구만은 뭘 그래도.
그뭐 <laughs> 처음에 키울 때는 그렇게 했어요. 근데 커서는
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좀 됐다고. 응?
아, 그게 몸이 되겠어요.
아이고.
아휴, 그럼 뭐, 아휴, 뭐 속 시원한 얘기는 없다 그죠? 큰일 났네. 그러면 이 일을 어쩌죠? <laughs>
그러게요. 응? 내년에 어디서 싸우는 거나 좀 조심시켜주세요.
예.
크게 다칠 수 있어요. 여기 씨가.
아, 예.
응? 어디서 크게 싸우는 거나 좀 조심 좀 시켜줘요.
내년에 어제 나가는 거 그런 거는 안 나가니까,
그러니까 안 나가는데 평생 집에 있지 않잖아요.
예.
나가잖아요, 바깥을.
예, 예.
응?
예.
근데 어디서 싸워갖고 이렇게 얻어 터지고 이런 게 보이니까 그거나 좀 조심시켜줬으면 좋겠어요.
아이고, 예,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
네.